이혼 같은 큰 실패를 겪고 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거 참 막막하고 혼란스럽죠? 오늘은요, 이 문제를 아주 특별한 관점으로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
자, 이 이야기의 시작은 작은 마사지 샵을 운영하는 한 분의 고민이에요. 이혼 후에 정말 다양한 남자들이 다가오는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힌다는 거죠. 뭐랄까, 이 스쳐가는 인연들 중에 내 진짜 짝이 있긴 한 걸까? 하는 그런 마음이요.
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아이디어입니다. 지금 겪고 있는 이 혼란스러운 만남들이요, 골치 아픈 문제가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목적이 아주 뚜렷한 학습 과정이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.
네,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한 번의 큰 실패를 경험했다면 지금부터의 만남은 그냥 연애가 아니에요. 바로 공부인 겁니다.
그러니까 과거의 실패가 그냥 부끄러운 낙인이 아닌 거죠. 오히려 더 깊이 있는 관계를 맺기 위한 일종의 심화 과정에 들어갈 자격을 얻었다는 증표 같은 거예요. 필수 과목을 이수했다고나 할까요?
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나에게 다가오는 그 사람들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. 한 번 실패해봤으니까 두 번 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자연이 나에게 특별히 보내준 살아있는 교재 같은 거죠. 제대로 공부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수업에서는 대체 뭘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? 강의 계획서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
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비유가 나와요. 이 질문자분의 직업이 몸을 만지는 마사지사잖아요. 근데 진짜 해야 할 공부는 영혼을 만지는 대화라는 거예요. 손끝의 기술을 넘어서 마음을 움직이는 대화의 기술을 익히는 것, 이게 바로 핵심 과제인 거죠. 이 사 단계를 한번 보세요. 경청하고 수용하고 배우고 감사하기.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 있나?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? 이런 내 머릿속 계산을 잠시 내려놓는 거예요. 그리고 그냥 진심으로 상대의 말을 들어주는 법을 배우는 거죠.
이게 바로 관계의 주도권을 되찾는 방법이에요. 상대방이 날 어떻게 대할까 걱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태도로 상대를 대할지를 결정하는 거죠. 내 마음가짐 하나로 모든 만남을 아주 값진 배움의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. 이 공부의 끝, 그러니까 졸업 후에 만나게 될 진짜 내 인연은 과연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을까요?
자, 이 공부의 첫 번째 목표는 굉장히 현실적이에요. 만약에 과거에 실패했던 원인 중 하나가 경제적인 문제였다면요. 그러면 이 공부를 통해 만나야 할 인연은 바로 그 부분을 채워서 삶의 균형을 딱 맞춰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야 같은 문제를 반복하지 않을 테니까요.
당연히 아니겠죠. 이런 현실적인 조건이 충족되었다면 이제 물질적인 걸 넘어서 영적인 영역으로 들어가는 진짜 시험이 시작됩니다.
오랜 시간 공부를 마치고 이 첫 번째 조건을 만족시키는 사람을 만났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. 마지막 관문이 남아 있습니다. 바로 관계의 면접이죠.
그럼 이 마지막 아주 결정적인 시험은 과연 뭘까요? 그 사람의 직업이나 취미, 뭐 이런 걸 물어보는 걸까요? 아니에요. 훨씬 더 중요한 걸 확인해야 합니다.
바로 이겁니다. 당신이 그동안 수많은 만남을 통해서 힘들게 공부하고 깨달은 그 지혜 있잖아요. 그걸 이야기했을 때 상대방이 과연 그걸 존중하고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사람인지 그걸 보는 게 최종 면접이라는 거죠.
이 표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. 좋은 관계의 기준을 취미가 같고 말이 잘 통하는 것 이런 게 아니라 서로의 지혜를 존중하는가로 정의한다는 점이에요. 내가 성장한 만큼 상대방도 나의 성장을 알아보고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인지 바로 그걸 보는 겁니다.
그리고 이 마지막 면접까지 통과하면 드디어 당신은 이 길고 길었던 공부의 졸업을 맞이하게 됩니다.
자, 그럼 이 전체 여정을 한번 요약해 볼까요? 실패를 공부로 다시 생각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어떤 판단도 없이 듣는 연습으로 내공을 쌓고 현실적인 안정을 찾은 뒤에 마지막으로 내 지혜를 알아주는 사람을 만나는 최종 면접까지. 이 모든 게 하나의 체계적인 과정이라는 거죠.
결국 핵심은 이겁니다. 내 인연을 미친 듯이 찾아 헤매는 게 아니에요. 내가 먼저 공부를 통해서 준비가 딱 되었을 때 운명이 나를 찾아온다는 것. 그것도 아주 정확하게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말이죠.
사실 이 관점은 비단 연애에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닐 거예요. 사업이든 인간관계든 어떤 분야에서 실패를 겪었다면 어쩌면 지금이 바로 공부할 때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다음에는 더 나은 결과를 맞이하기 위해서요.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필요한 공부는 무엇인가요?